집을 이사하거나 가게를 새로 오픈하고 나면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죠. 바로 인터넷 연결, 그리고 와이파이도 써야 되니까 공유기 설치까지. 인터넷 연결하고 공유기도 설치하고 이제 핸드폰에 와이파이를 연결해 보면 기본적으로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초기값 그대로 기본 설정으로 되어 있으시죠? 기본값으로 그냥 냅두고 쓰셔도 상관없긴 합니다만 변경 없이 쓰시면 여러 가지 불편한 사항들이 많습니다. 우선 옆집에서 괜히 저희 와이파이 끌어다가 쓸 것 같은 걱정부터 드시죠? 실제로 여러 사람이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쓰면 그만큼 인터넷 속도도 엄청 느려집니다. 또 보안도 그대로 통과돼서 해킹에도 취약해지니까 여러모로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변경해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변경하려고 하는데 막상 어떻게 들어가서 연결해야 될지 모르겠다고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바로 설정 변경이 가능하고요. 노트북 쓰시는 분들은 노트북으로도 연결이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iptime 공유기를 쓰는데 다른 공유기도 같은 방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새로 아이디 비밀번호 변경한 거하고 기존 아이디 비밀번호 변경도 다 동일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핸드폰에서 변경하는 방법부터 볼게요. 핸드폰 화면이 켜진 상태에서 화면 상단을 아래로 미셔서 와이파이부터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연결된 상태에서 오른쪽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창 보이시죠? 설정 버튼 눌러주셔서 안으로 들어가 주시고 화면 밑에 연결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러가지 연결창이 나오는데 저희는 와이파이 아이디 비밀번호를 변경할 거니까 와이파이 꾹 눌러주시고요. 그렇게 현재 연결되어 있는 와이파이 창이 떠 있을 거예요. 여기서 오른쪽 톱니 버튼, 설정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밑에 공유기 관리창을 누르면 현재 공유기 설정 화면으로 들어가지게 됩니다. 이 화면이 바로 안 뜨시는 분들은 관리 도구 설정 버튼 누르시면 이 화면으로 들어가지는데요. 맨 처음 로그인 창에 admin 기본 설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admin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치고 밑에 이제 문자 추가로 입력해 주시고 들어가 주시면은 이런 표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화면 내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시면은 추가적으로 펌웨어, 업그레이드 등등 변경 가능한 옵션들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중간에 보시면 두 가지 와이파이 연결 방식이 있어요. 기본 와이파이 이 점 사 기가와 이제 파이브지 와이파이 이제 두 가지 모두 변경이 가능하신데 둘 중 어느 것을 쓰면 되냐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파이브지는 이제 탁 트인 공간에서 속도가 유지되고 조금이라도 장애물이나 굴곡이 있다면 속도가 현저하게 느려지거든요. 즉 공유기와 자신의 핸드폰, 노트북 사이 공간에서 방해물이 없으면 파이브지가 빠르고요. 집이나 가게처럼 공유기 사이에 벽처럼 사이사이에 뭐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기본 와이파이를 쓰시는 게 낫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네트워크 속도는 이렇게 설정을 눌러보시면 위에 이제 엠비피에스 속도가 직접 오른쪽에 나오니까 비교해서 다시 써보시면 되겠고요. 다시 돌아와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재접속을 할게요.
저희는 이제 해당 비밀번호 변경을 위해서 이제 여기 이제 바로 가기라는 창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무선 정보로 이제 보이시는데 둘 다 똑같으니까 이제 들어가 주시면 되시고요. 네트워크가 두 개 뜰 거예요. 해당 버튼을 이제 눌러주시면 위에 네트워크 이름 창이 있는데 여기서 원하시는 아이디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물론 한글 이름도 되시니까 참고하시고요. 밑에 인증 및 암호화 키가 있는데 여기서 두 번째 권장으로 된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밑에 암호화 키를 누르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암호 문자도 어떤 거 쓰시는지 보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비밀번호도 원하는 번호로 설정하시고 마지막 적용 버튼 누르시고 마지막으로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해당 기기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변경됩니다. 파이브지하고 이제 기본 와이파이 아이디는 비번 각각 설정해야 되는 거니까 똑같은 방식으로 다시 들어가서 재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노트북도 같은 방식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인터넷 주소창에 일구이 점 일육팔 점 공 점 일을 쳐주시면은 공유기 이제 접속 화면이 똑같이 떠요. 이제 admin 접속을 해주시면 되시고 밑에 이제 주소에 대한 숫자 쳐주시면은 로그인 됩니다. 여기서 화면 중에서 관리 도구 눌러주시면은 아까 봤던 화면으로 똑같이 들어가 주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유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시면서 해당 사항 보시면서 무선 설정 보안을 눌러주시면 아까 보신 그 화면 그대로예요. 파이브지하고 이제 기본 이 점 사 기본 와이파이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네트워크 이름 똑같이 변경해 주시면 되시고, 인증 및 암호화 설정하지 않은 상태인데 여기서 이제 권장 아까 말씀드린 똑같이 들어가셔서 필요하신 암호 바꾸신 다음에 이제 밑에 적용 눌러주시면은 이제 저희가 아이디 비밀번호 변경이 가능합니다. 중간에 이제 설정되시면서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와이파이 자체 비밀번호 아이디가 변경되었기 때문에 안 뜨시는데 뭐 당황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하단에 이제 저희가 연결이 되었나 안 되었나 요거부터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설정이 진행 중이다 돌아가시면은 변경된 상태인데 인터넷이 한번 끊겨가지고 추가적으로 접속이 안 되는 상태로 보시면 되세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파이브지 변경이 됐고요. 똑같이 이제 저희 그 무선 설정 보안 누르시면은 그 파이브지는 변경되신 거를 볼 수 있어요. 똑같이 두 번째 기본 와이파이 들어가셔서 해당 비밀번호 변경하시고 적용 누르시면은 똑같이 설정하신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변경 가능하십니다.
채널은 기본 설정되니까 냅두시면 되시고요. 인증 및 암호화 권장 누르시고 나서 똑같이 적용 누르시면은 설정 및 진행 돌아가시면서 바뀌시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핸드폰하고 노트북을 통해서 이제 공유기 아이디 그리고 비밀번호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혹시나 연결 안 되시는 분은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 해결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